김항세 화장품 종류 다섯 개도 모르면서 뭘 평가하냐고요? 나 알아, 다섯 개. 이니스프리, 그 다음에 아이오페 맞죠? <laughs> 아니에요? 올리브영 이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푸드스킨이었나? <laughs> 푸드로션이었나? 푸드로션. <laughs> 그만 먹어 돼지야. 하세님 저 요즘 화장 시작했어요. 그래? 뭘 태우는 건데? 뭐 다세님이 화장당하실 것 같다고요? 그냥 뭐 질문이야 질문. 허허허허. 웬 화장? 근데 화장 전후 사진 올려봐. 그럼 잘하나 못하나 보자. 그걸 올리냐고? 왜? 그러면 싫다고? 그러면 왜 얘기 꺼낸 거야? 김항세 화장품 종류 다섯 개도 모르면서 뭘 평가하냐고요? 나 알아, 다섯 개. 이니스프리, 그 다음에 아이오페 맞죠? <laughs> 아니에요? 올리브영 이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푸드스킨이었나? <laughs> 푸드로션이었나? 푸드로션. <laughs> 그만 먹어 돼지야. 아, 뭐 몇 개 더 아는데 뭐 굳이 알아, 말해야 돼? 다섯 개 다 알겠잖아, 그지? 화장품 종류요? 아, 무슨 뭐 스킨, 로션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? 음, 알지. 스킨, 로션. 저 그리고 파운 파운데이 파운 파운데이션. 그다음에 저 아 너네가 자꾸 헷갈리게 하니까 더 안 되잖아. 그 눈에 하는 거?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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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에 하는 거 그거 그거 눈 시커멓게 이렇게 날카롭게 하는 거. 아 그거 잠깐만. 아 내가 내가 기억할 거야. 나 눈 감고 얘기할 거야. 이렇게 아이라인, 아이라이너. 그다음에 눈썹 이렇게 올리는 거, 속눈썹 그 연 속눈썹 연장 키트. <laughs> 그 속눈썹 그거 뭐지? 마 마카 박 마카 마스카라. 그다음에 눈썹 그거 있던데, 눈썹 이렇게 뭔가 존내 뜨, 딱딱하게 존나 막 이렇게 앞에 약간 털 달려갖고 눈썹 이렇게 긁는 거 있던데, 약간 새사랑처럼. 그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낙엽 치우듯이 막 눈썹 존내 긁는 거 있던데. 몰라, 뭐 그런 거 있어. 아 또 제가 또 알죠. 여동생이 있지 않습니까? 맨날 그 화장하는 거 보는데요. 동생 화장하는 걸 왜 보냐고? 그럼 화장을 왜 거실에서 해? 서로 존재 그냥 지나치지 않냐고요? 아니요, 뭐 그냥 신경 안 쓰는데, 야 뭐 이제 몇 편 앉아갖고 이제 야 그거 하면 뭐 좀 달라지냐 이러면서 <laughs> 그거 뭐 하는 뭐 하는데 쓰는 거냐, 그거는 좀 신기하게 생겼다 이러면 <laughs> 아 짜증나 꺼져 제발 할 거임 우리 엄마들이면. 아 그래요? 전 동생이 옆에서 화장하면 훈수 엄청 둔다고? 아 진짜? 남자도 화장해야 된다고? 그래, 뭐, 뭐 해야 되는 사람은 하고 안 하는 되는 사람은 안 하면 되지 뭘. 하는 사람은 그냥 하면 돼. 남자도 화장 좀 해 이러면은 싸대기 때리고 싶은데 그냥 지가 하고 싶으면 하면 하는 거지. 권유하지 마.
나 하는 사람 보고 왜 하냐는 소리 안 하니까 안 하는 사람 보고 왜 하냐냐고 하지 마. 이번에 본가 갔거든요. 갔는데 이제 동생이 이제 막 연애 얘기를 하다가 엄마가 딱 그러는 거야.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는 집은 남자가 뭐가 달라도 다르다, 이런 소리를 했거든. 예, 동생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갑자기 이제 남자친구한테 그 생리대를 사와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남자애가 어물쩡 어물쩡 하다가 그러면은 그 사이즈를 대자로 사가야 돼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동생이 나한테 이제 퀴즈를 낸 거야. 못 반하면 사, 사이즈가 뭐겠어? 이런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어. 아니 그거 시작한 뭐 날짜 따라서 뭐 양 차이 때문에 뭐 그런 거 아니야? 했더니 그치. 근데 내, 내 <laughs> 남자친구는 내 몸 사이즈의 그 대중손주라는 거야 이러면서. 그래갖고 내가 동생한테 아니 그러면 네 남자친구는 너한테 특대 사이즈를 물어봤어야지 왜 대자로. <laughs> 아 짜증나 꺼져 제발. 또 나온다 나랑 엄마한테. <laughs> 바로 쓰리엑스, 쓰리엑스 라지 사가야지. 안녕하세요. 이제 왔는데 주제가 뭐예요? 궁금해요. 별, 별거 아니야. 지나가면 돼. 그냥 그랬다. 뭔 얘기하다가 근데 거기까지 갔지? 아, 화장품 얘기하다 갔구나.